2022년 2월 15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35장, 찬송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한번 찬송하겠습니다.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은 민수기 31장 13절에서 24절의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민수기 31장 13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민수기 31장에서 33장입니다. 민수기 31장 13절부터 24절을 읽겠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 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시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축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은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21절부터 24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것은 모든 것은 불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아멘.
성경을 읽다 보면 참 고개가 갸우뚱거리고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 대목들이 있습니다. 아니 전쟁에서 나가서 이겼는데 지도자라는 사람이 화를 내고 그리고 세탁을 하고 그리고 금부치들을 다 불로 깨끗하게 정결하게 물로 씻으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그냥 적당히 살면 되지 뭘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뭐 있는가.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하니 안 할 수도 없고 하자니 우라통이 터지고 그 정도쯤 봐줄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교차해서 여러 가지 마음이 심기가 불편한 그런 사안들을 만들어내는 장면들이 성경에 덜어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 25장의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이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모압 평지의 싯딤이라고 하는 그런 골짜기에서 있을 때 벌어진 사건을 잘 아실 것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모압 여인과 음행을 해서 그 여인들의 꼬임에 넘어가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이라고 하는 신을 섬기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명백한 우상 숭배가 이제 벌어지게 된 것이죠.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이 크게 분노를 하셔서 염병을 내리시는데 24,000명이 동시에 죽는 비참한 일이 벌어집니다. 참 이스라엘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반역을 하면 죽는 그 사건을 경험하고도 또 그 일을 반복하는 거 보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좌우간 이 일로 24,000명이 염병으로 죽게 되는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또 한 사람이 이 일에 불을 더 지핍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잘 아시는 대로 시몬 가문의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이 모압 여인을 몰래 숨겼다가 자기 집으로 데려 들어갑니다.
왜 데리고 들어가는지는 잘 아시죠? 이 광경을 마침 아론의 손자인 비느하스가 그것을 목격하게 되고 그것을 참다 못해 창을 가지고 들어가서 그 두 남녀를 찔러서 죽이는 사건이 발생을 하자 이 음행의 사건이, 즉 염병의 사건이 마무리가 되는 참으로 신기한 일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 25장의 사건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굉장한 마음에 낙인이 찍히는 그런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 미디안 족속들, 한 5개 족속인데요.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시딤 골짜기에 있었던 이 모압 평지에 있는 소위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clears throat> 음행에 빠지게 했던 이 모압 족속들 포함해서 미디안 지역에 있는 5개의 종족들을 이제 토벌을 하자고 하는 그런 결의를 내리고 우리가 지금 본문에 읽은 대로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하고 돌아옵니다. 보니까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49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도 다치지를 않아요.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모두가 다 정말 승리해서 돌아오는데 유독 인상이 찌푸려진 한 사람이 그들을 맞이합니다. 모세가 아주 화가 난 표정으로 그들을 영접을 하죠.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14절 이하부터 내용입니다. 모세가 15절에 이야기를 하죠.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지도자면 지도자였지 그렇게 잔인한 말을 합니다. 그러면 사람을 살려둬야지 사람을 죽이려느냐. 그러니까 진짜 죽이지 않고 왜 살려두었느냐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이 이제 15절 이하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대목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참 너무한다, 참 대충 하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질 만큼 아주 완고하게 배타적으로 요구하는 때가 있습니다. 질릴 정도로 그렇게 요구하는 때가 있죠. 모세가 딱 그런 상황입니다. 전쟁에서 피투성이가 돼서 그 가진 어려움을 겪고 이겨온 백부장과 천부장에게 이야기를 하기를 왜 여인들을 데려왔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인들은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대로 모압 여인을 이야기를 하죠.
이것을 아주 모세는 참으로 대노하게 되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는데 이 사안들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정신을 못 차리는 모습들을 보고 화를 내게 됩니다. 욕망이 어디까지 가는가? 여인들을 살려둔 목적이 뭔가? 그리고 여인뿐만 아니라 그 빈손이 아니라 가축과 재산을 모두 탈취해서 온 것의 그 목적이 뭔가 하는 것들에 대한 내용들을 모세가 화를 내게 되는 것이죠. 모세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인권이 아니라 하나님의 순수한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그들이 어떤 방향과 정신을 갖고 사느냐 하는 것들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참 우리가 살면서 늘 말씀을 드리지만 이 범죄의 파괴성, 전파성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이 쉬운데도 불구하고 성경을 공부하는 것은 골치가 아프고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떠한 그 죄악을 도모하는 일은 금방 머리가 돌아가는 것을 보면 참 희한할 정도로 이런 범죄의 소위 말하는 확장성과 이 파괴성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을 설명하는 두 번째 이유, 그 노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19절부터 24절에 모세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전쟁 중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읽은 대로 정결의식입니다. 그 전쟁터에서 사람을 죽이고 시체와 접촉한 사람들을 향해서 부정하게 됐으니 일주일 동안 이스라엘 진 밖에서 머물러 있으면서 정결의식을 하고 또 거기에 따른 모든 금속들을 불로 지나서 그 정결을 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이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내용이라고 모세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것은 전쟁의 승리나 전리품을 가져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세가 보기에는 하나님 앞에서의 깨끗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전쟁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는 살인이 있고 시체를 만지고 전리품을 가져오는 그 일에 있어서도 전쟁은 하나님이 그 사역을 주도하시고 그것을 이끌어 가시는 그런 행사로서 이스라엘에게 요구되는 것은 그 외에 다른 것 아닌 깨끗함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이 정욕과 깨끗함이라고 하는 두 가지의 요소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사람의 욕심이 어디까지 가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시고, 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내용으로 우리는 만족하며 살 수 없을까? 이것이 참 우리에게 있어서 큰 기도 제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묵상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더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정결이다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욕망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끊지 않는 욕망들, 그것을 놓고 기도할 필요가 있고요. 또 그 일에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 나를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묵상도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하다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욕망과 정결이라고 하는 두 가지의 키워드를 우리가 마음속에 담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아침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또 교우들을 위해서도 이 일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대충대충 넘어가는 것들이 저희들에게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를 믿는다고 자부하는 참으로 이율배반적인 신앙의 면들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지 않냐고 마치 그것이 정당한 것처럼 이야기하는 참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스스로 용납하는, 정당화시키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주께서 주신 것을 만족하며 살라고 하시고 그 일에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깨끗하게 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아보는 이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족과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제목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생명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눈을 떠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입술을 벌려 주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마음의 문을 열어 귀를 열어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 주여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정욕이 아닌 욕망이 아닌 하나님의 열정으로 저희들을 사로잡아 주셔서 주의 일을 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구현하고 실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심으로 하나님, 우리가 욕망으로 죽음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열정으로 소망과 승리에 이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